저희 사실 같은 초등학교, 같은 고등학교 나왔어요.
어, 맞아요.
중학교만 다르고.
예.
빡센 학교였죠, 거기가? 에스고가 되게 저한테 좀 압박이었거든요. 학교 분위기 자체가 막 때리고 막 욕하고 막 이 새끼야 저 새끼야 막 이러고 하니까.
아, 진짜 그때는 근데 그게 좀 당연했던 것 같아. 사립고 이 문제점 하나가 선생님들이 안 바뀐다는 거잖아.
그치 그치.
그냥 철밥통처럼 이렇게 그냥 계속 있다 보니까 문제집 그냥 뒤에 해설만 이렇게 읽어주고 이렇게 하는 교 선생님들도 되게 많았고.
맞아 맞아 맞아. 많고 되게 많았죠.
음.
무릎에 그 장구채로 때리신 분.
<laughs>
십 년이 지나서야 말한다 이제. 너무 아팠습니다 그때.
근데 때린 사람이 한두 명이 아니잖아.
응.
우리 맨날 맞았어. <laughs> 잘못한 게 없는데.
엑스, 엑스칼리버. 진짜 잘못한 게 없는데 한 명 잘못했다고 막 반 전체가 맞고 막
어, 맞아. 기억나지? 미술 시간에
어우 누가 뭐 안 갖고 왔다고 막 복도에서.
어, 다 나가래.
응.
어, 복도에서 엎드려 뻗치래. 엎드려 뻗치는데 고개는 돌리지 말래. 고개 돌리면 두 대야. <laughs> 그럼 한 사십 명에서 이렇게 복도에서 한 명씩 맞잖아. 근데 그 맞는 게 이런 그냥 요만한 게 아니라 거의 막 그냥 어 진짜 야구방망이보다 어 각목이었어 그때.
<laughs> 진짜 이만한 거였어. 각목.
그래갖고 각목으로 이렇게 하나씩 빵빵 때리면서 오는데 소리가 점점 가까워지는 거야.
맞아 맞아.
맞기 전이 더 아파.
벌써 아파 막.
<laughs> 어, 그러니까 벌써 아파.
어.
그리고 또 그 사건도 있잖아 우리.
뭐 뭐.
모의고사 봤는데 근데 담임 선생님이 좀 한 건 했지?
음. 아. 그 비행기?
어. 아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살살 날리면서 어 살살 날리면서 그걸 또 이렇게 구두발로 이렇게 지뢰 밟았잖아.
이거 이거 이거. 맞아.
어, 어 가져가라고.
가져가라고.
가져가려고 그러면 또 안 놔줘. 이게 성적이야?
맞아 맞아.
<laughs> 이러면서 <laughs> 성적이지요 이러면 이게 성적 아닌 것 같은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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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러면서 남고여서 또 특히 더 그랬던 것 같아.
그 모히칸 썰도 있잖아요.
아, 그렇게. <laughs> 저희가 고등학교 때는 두발 규제가 진짜 심했어갖고 테니스채로 머리를 딱 올려놓으면 삐져나온 거는 어 이제 어 가위 삭삭삭 잘라야 된다 그런 규제가 있었는데 그 규제 안에서 어떻게 뭐 해볼까.
심했어, 심했어. 어. 어. 삐져나오는 거. 어. 가위로. 어. 어.
<laughs> 모히칸이라고 아마 아실 거예요 다들.
어. 어. 우리가 기본적으로 십오 밀리미터 이하였어.
어 맞아.
반삭 무조건.
어 어.
어, 근데 이제 그 와중에
그 와중에 뭔가 하고 싶잖아. 아, 너무 이거 빡빡이만 그게 어 고집하니까 아, 너무 이거 그때는 오히려 좀 더 나를 표현하고 싶은 시기고 사실 규제를 억압하면 오히려 더 분출하고 싶은 시기니까 모히칸으로 한번 자르고 갔었거든.
어. 고집하니까. 어. 그치. 어.
<laughs> 교문 앞에서 잡더라고. 뭔가 이 불량스럽잖아.
어, 기준엔 맞는데.
규정에 어 규정에 맞는데 뭔가 한 오 분 정도 잡혔어.
어.
자꾸 이렇게 보면서 결국엔 들여보내주더라고.
어.
그러니까.
근데 그런 것도 있었어. 삭발한 애는 반항한다고 또 끌려가서 맞았어.
음. 그러니까 도대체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어. 진짜 숨 막힌다 거기 생각하면은.
맞아.
학교에서 주입식 교육 비슷하게 한 게 대학을 무조건 잘 가야 인생이 잘 풀릴 것 같고 끊임없이 그거를 주입을 시켰어요 선생님들이.
음, 맞아요. 되게 문제잖아. 사실 나는 정말 학생들이 자기가 하고 싶은 거 했으면 좋겠네.
문제지. 진짜 내가 나도 그래.
어, 정말 하고 싶은 거를 하는 거를 도와주는 사람이었으면 좋겠어, 선생님들이.
응. 어.
예전에는 지식을 전달해 줄 수 있는 사람이 없었잖아. 그래갖고 그거를 전달해 준다는 것 자체가 엄청난 권위였고 선생님 말이라면 무조건 따라야 되고 그런 시대였는데 지금은 그렇지가 않잖아.
그치.
오히려 약간 경쟁력 면에서는 인터넷 강의 이런 것들도 많아갖고 어, 훨씬 잘 가르쳐주고 학원이 잘 되는 이유도 그런 이유 때문이었고 지금은 인터넷 강의가 잘 되는 이유도 그런 이유 때문인데 교육을 전달하는 측면에서 이 경쟁력 자체가 후퇴되다 보니까 그런 거 말고도 도와줄 수 있는 거 되게 많잖아.
강사분들이 훨씬. 그렇지. 많지.
선생님들이 어떤 특정한 직업을 갖고 싶어.
음.
그러면은 그 학생에 맞는 개별 맞춤형 컨설팅이라든지 진로에 도움을 주는 그런 것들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는데 인구도 계속 지금 줄어들으니까 그 선생님 수만 좀 더 늘리고 그 선생님들의 입장도 이해해.
그렇지. 음. 음. 어.
왜냐면은 잡무가 되게 많거든.
음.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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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우리나라 선생님들은 그런 잡무를 하는 사람들을 따로 뽑고 선생님들은 본연의 교육 서비스 그런 거에만 좀 집중을 해갖고 학생들이 정말 하고 싶은 거를 할 수 있도록 어, 지원해줬으면 좋겠어.
어. 음. 지원해주고.
지금까지는 물론 우리가 경제적 형편도 안 됐고 우리나라가 선생님들 수도 적었고 하는 일도 많았고 근데 지금부터는 이제 달라져야 된다고 봐.
그렇.
만약에 자기가 정말 하고 싶은 게 있어. 그러면은 굳이 공부하라고 안 해도 돼. 그 친구는 알아서 해.
진짜.
하고 싶은 거를 찾다가 이거에는 이런 공부가 필요하네? 이러면서 그거를 찾아갖고 하거든.
정말 좋아하는 게 있으면 그걸 이제 서포트 해주는 게 선생님의 역할이다.
응, 응. 사실, 응, 응, 맞아, 맞아. 성적을 받기 위해서 해야 된다? 이러면은 엄청 힘들잖아.
음, 음, 그치.
그래갖고 나는 경제 이런 데에 관심이 많았잖아.
어, 어, 어.
그래갖고 지금 하고 있는 일도 기업 분석을 하고 투자하고 이런 일이니까 경제 쪽에도 그 내가 알아서 찾아서 공부를 했었어.
음, 어.
되게 재밌게 공부를 했었거든. 그런 환경이 되게 조성됐으면 좋겠어.
일단은 되게 하고 싶은 말이 두 개가 있는데, 처음에는 이제 제가 이 채널을 만든 이유도 사실 그거예요. 그러니까 고등학교 때 저는 학교를 다녔는데 경제나 문학 같은 거를 좋아한다는 사실을 알았어. 근데 그거에 대한 관련 과 컨설팅을 받고 싶어도 학교에서 실질적으로 이렇게 컨설팅 지원 받는 게 없었어요, 하나도.
없어도.
그러니까 뭔가 정보를 얻고 싶어도 그냥 뭐 성적 올려라 뭐 이런 식으로 말하고, 뭐 그럴 시간에 뭐 공부를 해야 한 단계 더 좋은 학교를 간다 뭐 이런 식으로 밖에 접근을 못 하니까 그게 나는 되게 한이었는데, 제 채널을 통해서 우리 후배들이 과에 대해서 조금이나마 더 지식을 넓히고 어떤 과인지 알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취지에서 일단은 만든 거고, 두 번째로는 교육 관련해서 유럽이 되게 선진적인 모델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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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 맞아. 음,
독일을 예로 들면은 거기는 초중고 선생님들이 최소 다 박사 학위를 갖고 있대요. 박사 학위가 있어야만 선생님이 될 수 있는 거야.
어.
그만큼 선생님에 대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고.
음, 핀란드 같은 경우도 그렇더라고.
그치.
어, 교육학 석사, 그 뭐 다른 분야 뭐 박사 뭐 이런 어, 식으로.
박사. 우리는 임용고시만 합격을 하면은 이십, 삼십 대에도 될 수가 있는데 사실은 그 사람들이 산 인생이 그렇게 길지가 않거든요.
음, 음,
제 생각에는 누구를 가르칠 역량이 안 돼요, 사실은.
맞아, 맞아.
누구를 이해해주고 그 사람이 뭘 진짜 하고 싶은지 알아봐주고 인생 선배로서 조언을 해주고, 물론 해줄 수는 있겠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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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근데 그 깊이가 다르겠죠, 그죠? 박사 교육학 학위를 갖고 있는 사람과 이십 대 중반에 임용고시를 패스한 사람의 질이 다르겠죠?
음, 음.
아까 말씀해 주셨다시피 이런 상황은 이해를 해요. 우리나라가 이제 워낙 경제적으로 빨리 발전을 했고 지금에서부터는 조금씩 바뀌어야 되지 않을까.
그죠. 그러니까 지금 선생님들을 저희가 비하하는 게 아니라 어, 다 능력 있고 정말 괜찮은 선생님들 정말 많은데 우리나라가 이제는 바뀔 수 있으니까 모든 투자는 인력에 대한 투자가 일단 기본이어야 되니까 그런 점에서 우린 좀 이렇게 바뀌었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그런 건 아니, 절대 아니고. 어. 음. 그치. 음.
그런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나는 고등학교에서 학생들을 동기부여라고 해야 되나? 내가 왜 이 공부를 해야 되는지, 내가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지, 내가 어떤 일을 하고 싶은지 이런 걸 정말로 잘 찾아줬으면 좋겠어.
음. 음. 음.
대학교는 사실 목적이 아니라 수단이잖아.
그쵸.
내가 어떤 사람이 되기, 어떤 직업을 갖기 위한 그런 수단이 되어야 되는 건데 너무 대학교만 가면은 모든 게 다 잘 될 것이다.
어. 맞아, 맞아.
이렇게 생각하고 아이들을 압박하니까 사실 대학교 가도 모든 게 해결되는 거 아니잖아.
그치. 또 다른 어떤 인생의 장애물이 있고 그거를 또 넘어야 되고 하는 건데 마치 뭐 그거에 되면은 인생의 모든 문제가 해결될 것처럼 얘기를 하니까 그게 사실은 어떻게 보면 되게 부담인 거야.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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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거꾸로 생각하면은 대학을 못 가면은 나는 실패자가 되는 거야.
어, 음.
어, 어,
그러니까 그거 정말 안 좋은 프레임인데 사실은 대학 졸업하고 나서 느낀 거지만은 대학을 졸업하지 않았어도 정말 뛰어난 사람들은 자기가 하고 싶은 거 알아서 하는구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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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응,
그게 오히려 진짜 멋있어. 좋은 대학교 나오고 뭐 좋은 학과 나오고 이런 게 또 물론 멋있지만 물론 열심히 산 결과이겠지만 정말 자기가 하고 싶은 일 하고 만약에 좋은 대학 갔는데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은 뭔지 모르겠어.
응, 응. 어, 멋있죠, 그것. 응,
그래서 그냥 졸업만 해. 왜 그렇게 노력했는지 사실은 의미 없는 일이거든.
그렇지.
공부를 하기 전에 먼저 내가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지, 그걸 위해서는 어떤 공부를 해야 되는지 이거를 먼저 알아봤으면 좋겠어.
그것도 사실은 학생들 혼자서 감당하기 좀 힘든 짐이에요.
감당하기 힘들지. 어, 맞아.
그래서 선생님이 있는 거고 한데 대다수의 선생님들이 뭐 성적 올려라 이런 식으로밖에 말씀을 못 하시니까 안타깝죠, 그거는.
음.
좀.
아마 선생님들한테도 각 반에서 몇 명 누가 어딜 갔냐 이게 또 인사고과에 들어가나?
어, 맞아, 맞아. 이 들어갈 거야, 어, 아마.
어, 그래갖고 그럴 수도 있는 것 같아. 그런 건 당연히 없어야지. 정말, 어, 당연히 할 말이 많.
어, 당연히 없어야지. 할 말이 많네.
어,
입시를 되게 중점적으로 하는 그런 학교를 나와서 그런지.
맞아, 맞아. 웹툰 중에서 불사조 나오는 웹툰 혹시 봤어? 입시 명문 사립 고등학교인가? 그런 웹툰이 있었는데 한참 옛날 전 웹툰인데 난 거기 나오는 고등학교 우리 고등학교인가?
어, 예. 어, 어, 어. 어.
어, 풀 정도로 어, 되게 똑같거든.
아, 진짜? 어, 똑같아. 그래서 사실은 고등학교를 졸업했으면 애교심이 있어야 되잖아.
음, 맞아.
예를 들어 선생님 만나러 돌아간다던가 그러고 싶지가 않아요, 사실.
음, 맞아.
어.
되게 심각한 거지 이게.
친구들은 진짜 좋았어. 우리 진짜 좋았는데, 어, 선생님들을 인간적으로 싫어한다기보다는 선생님들도 학교에서 압박을 하고, 그러니까,
친구들은 좋아요. 어, 우리는 좋은 친구들 많고. 그렇지. 어. 뭐 거기에 대해서 다 같이 일어나지 않는 이상 어.
음, 맞아. 그럴 필요도 없는 거고.
필요도 없지 사실.
막 그렇게 열심히 해봤자 학교에서는 되돌아오는 거는 왜 그러냐.
그렇지.
어, 오히려 잘릴 수도 있을 것 같아.
어, 어, 어.
그렇게 계속 하다가는.
우리 한이 많네.
한이 많아. 어, 맞아.
한의 민족.